중국에선 숨진 환자 수가 700명을 넘었습니다.
811명으로 늘었고
미국인 사망자가 나왔습니다.
모두 24명으로 늘었습니다.
중국에선 확진 판정을 받은 사람이 3만 4천 명을 넘어섰습니다.
You could be the muse to my passion. We can make love like an act of God.
안녕하세요. 리얼리징의 희징징입니다. 지금 전 세계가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비상사태입니다. 그래서 쉽게 구할 수 있었던 마스크라던가 손세정제를 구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오늘은 집에서도 쉽게 그리고 저렴하게 간단하게 만들 수 있다는 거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그럼 재료를 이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병, 소독용 에탄올, 그리고 수딩젤, 소분, 용기. 간단하죠? 네. 만드는 거는 제가 약사님한테 여쭤봤습니다. 약사님도 직접 이렇게 만들어서 사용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글리세린이랑 정제수랑 에탄올 이렇게 세 가지를 섞어서 만드는 방법도 있는데 굳이 그렇게 할 필요 없고 수딩젤 안에 이미 정제수가 들어있고 글리세린도 들어있기 때문에 이거 두 개만 섞어도 충분히 손소독제 역할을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일단 제가 잘 안 보일까봐 이렇게 테이프를 감았는데 8대 2입니다. 엄청 간단한 비율이 중요하다고 하시더라고요. 예방을 해야 됩니다.
내 몸 누가 지킵니까? 내가 지키지? 아니, 안 지켜줍니다. 내 몸 내가 지켜야지. 왜 이렇게 다 사재기를 하고 막 너무 비싸게 팔고 도대체 왜 그러는 거야? 속상해요 정말. 하지만 집에서도 쉽게 이렇게 만들 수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그리고 오히려 더 저렴합니다. 만들어서 두고두고 쓰면 되니까.
집에 있으신 분들은 그냥 집에 있는 거 그냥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끝! 완성이에요. 불투명해졌죠? 자, 이제 소분을 해보겠습니다. 농도 보이시나요? 요런 느낌. 휴대가 목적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작은 용기를 준비를 했고요. 일단 가족들 하나씩 나눠주고 주변 사람들도 좀 드리기 위해서 많이 샀어요.
Flex 해버렸지 뭐야.
완성! 끝! 한번 해볼까요? 오. 이게 엄청 젤 타입은 아니에요. 녹습니다. 자, 우리 몸은, 내 몸은 누가 지킨다? 내가 지킨다! 뿅. 화이팅! 이겨냅시다!
코가 막혔나? 이게 유통기한이 있습니다. 이게 지금 에탄올 같은 경우에는 2023년 1월 6일이고 수딩젤 같은 경우에는 2023년 1월 8일. 오, 비슷해. 근데 1월 6일이 더 짧죠? 그러면은 2023년 1월 6일까지 유통기한입니다. 진짜 끝!